안녕하세요. 송산을 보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고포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대규모 전원주택단지 중 백칠십 평 단필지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저희 송산을 보다에서 이전에 소개드렸던 송산 그린시티에서 삼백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장소에 위치한 구천 평 넘는 대규모 전원주택단지 매물에 속한 단필지 매물입니다. 그 당시 소개드렸을 때는 기본 토목과 분할도 되지 않은 보리밭 상태였는데요. 현재 모습을 살펴보면 기본 토목과 필지 분할도 많이 진행이 된 상태이며 준공되어 실제로 사람이 거주 중인 주택도 생긴 상태입니다. 이러한 전원주택단지 중에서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현재 도로로 기반이 다져지고 있는 보고 계신 길을 따라 들어오면 있는 송산그린시티 전망이 좋은 본부지 백오십 평, 도로지분 이십 평, 총 백칠십 평의 지목 임야 단필지 매물입니다. 이러한 오늘 매물의 가격은 평당 백구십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은 송산 그린시티가 한눈에 보이는 구천 평 이상 규모의 대규모 전원주택단지 안에 위치한 백칠십 평 단필지 매물로 아직 완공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완공된 후 오를 가격보다는 많이 저렴한 상태지만 이미 조성이 많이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기다림이 길지 않을 매물이라 저렴한 전원주택단지 매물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알맞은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더 많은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